안녕하세요. 랭킹 체크 언니 한지연 씨를 대신해 로또닭 엠씨를 맡게 된 HIPHOPER 김단비입니다. 자, 그럼 제이 회 로또닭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진짜 리얼입니다. 네, 첫 번째 당첨볼입니다. 이십육 번, 두 번째 당첨볼입니다. 십이 번, 세 번째 당첨볼입니다. 십팔 번, 네 번째 당첨볼입니다. 삼십이 번, 다섯 번째 당첨볼입니다. 이십 번, 여섯 번째 당첨볼입니다. 삼십일 번, 보너스 볼은 이십칠 번입니다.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